현재 국내에서 뭐 치료제, 원료, 그리고 완제 의약품을 모두 다 생산할 수 있는 전체적인 공장 시스템을 가진 제약바이오 기업이 오늘의 히든 종목이 유일하다는 거예요. 그리고요, 앞으로 이 땡땡 지역 공장에 대한 대규모 투자도 지금 순차적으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재무제표만 보면요, 정말 괜찮다라는 거예요. 지금요, 주가 올라간 이후에 살짝 눌림목 구간 나왔습니다. 타이밍 잘 잡으시면 충분히 이백 퍼센트 최소, 정말 이백 퍼센트는 조금 가져가는 거고요. 오백 퍼센트 상승 가져가실 수 있다라는 겁니다. 안녕하세요. 급등의정석 최하나입니다. 제약바이오 오늘 준비해 왔는데 여러분들 제약바이오는 한 번 갈 때마다 진짜 막 미친 듯이 이백 퍼센트 삼백 퍼센트 올라가는 거 아시죠? 여러분들 사실 제약바이오에서는 빨간 색깔 적자들이 정말 재무제표에 많은데 오늘 히든 종목 재무제표 한번 보세요. 이게 과연 제약바이오가 맞나 싶을 정도로 정말 탄탄하고 안정적인 재무제표를 가지고 있다는 겁니다. 상위 영 점 일 퍼센트라고 할 수가 있고요. 진짜 초대박 저평가입니다. 오늘의 히든 종목 반드시 잡으셔야 되고요. 지금 개인들의 물량을 기관에서 흡수를 하면서 세력들의 매집이 활발하게 진행 중에 있습니다. 여러분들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오늘의 히든 종목 A 플러스입니다. 자, 오늘의 히든 황금 종목으로 인생 역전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지금 바로 아래 번호로 문자 남기시면요. 오늘 종목 이름, 매수가, 매도가 특별히 모두 다 무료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의 히든 종목은요, 끼를 부리면서 아주 쫙쫙쫙쫙 주가 끌어올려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결국에는요, 끼가 있고요, 힘이 있는 종목들이 한 번 올라갈 때도 팍팍 올라가는 겁니다. 주목하실 점은요, 역대급 거래량이 터졌는데도 불구하고 아직 그 거래량이 다 소화가 되지 않았다라는 얘기입니다. 이 말은 즉 앞으로 주가 상승이 계속해서 이어질 거라는 얘기입니다. 보시면요, 주가 급등 이후에 털어내면서 개인들의 물량을 지금 세력들이 모아가고 있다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세력이 장난질 칠 때 절대 그냥 당하시지 마시고요. 여러분들 멘탈 잘 잡으시고 세력이 매집할 때 나도 같이 매집하면 큰 돈 벌어가는 겁니다.
그래도 다행인 건요, 주가 한 번에 그냥 쏘아 올리는 게 아니라 우리에게 매수할 수 있는 타이밍을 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지금요, 주가 올라간 이후에 살짝 눌림목 구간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이때 기회 잘 잡으셔야 되고요. 타이밍 잘 잡으시면 충분히 이백 퍼센트 최소, 정말 이백 퍼센트는 조금 가져가는 거고요. 오백 퍼센트 상승 가져가실 수 있다라는 겁니다. 오백 퍼센트 상승률 더 이상 남의 얘기가 아니라는 거예요. 바로 여러분 이야기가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원래 사실 제약바이오는 실적보다는 기대감이 강하게 주가에 반영이 되는 테마이기 때문에 재무제표가 엉망인 데가 되게 많죠. 자, 그런데 오늘의 히든 종목 에이 플러스급입니다. 사실 재무제표만 보면요, 바이오 주식이 아닌 것 같아요. 실적주인 것 같은 느낌이 들 정도로 정말 괜찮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무려 배당금이 있다라는 거예요. 제약바이오는 항상 뭐 빨간색 적자 파티인데 오늘의 히든 종목 정말 건강한 모습이라는 거예요. 자, 매출액이요, 천삼백억이 넘었어요. 제약회사 치고 진짜 괜찮은 매출액입니다. 적자도 없고요. 배당도 주고 사업 실적도 괜찮습니다. 자본 유보율도 지금 이천오백을 넘었다라는 거예요. 한마디로 말해서 제약바이오 중에서 오늘의 히든 종목 정말 영 점 상위 일 퍼센트, 영 점 일 퍼센트 상위에 해당하는 알짜배기 황금 종목이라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 제가 최근에 델타 변이 관련주로 진단키트 기업 씨젠으로 삼십 퍼센트 이상 수익을 드렸습니다. 자, 그런데요, 오늘은 델타 변이 업그레이드 버전입니다. 씨젠이 삼십 퍼센트였다면 오늘의 히든 종목은 삼백 퍼센트 드릴 수 있다는 거예요. 자, 그냥 뭐 진단키트 이런 게 아니고요. 엠알엔에이 백신을 위탁 생산하는 제약바이오 회사입니다. 자, 오늘의 히든 종목이 왜 대박이냐면요. 여러분들 현재 국내에서 뭐 치료제, 원료, 그리고 완제, 의약품을 모두 다 생산할 수 있는 전체적인 공장 시스템을 가진 제약바이오 기업이 오늘의 히든 종목이 유일하다는 거예요. 경쟁자 자체가 없어요. 독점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요, 공장 규모도 국내에서 일 위, 제일 큽니다. 자, 근데 이게 왜 중요하냐면요. 지금 델타 변이가 엄청나게 전 세계적으로 확산이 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팔월 초에는요, 칠십 퍼센트가 델타 변이가 될 정도로 정말 주도하는 바이러스가 될 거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런데 문제가 뭐냐? 이 델타 변이는 아무 백신이나 맞아서는 효과가 없다라는 거예요. 실제로 인피니트, 자, 보이그룹의 아이돌 가수 성규 씨가 백신을 맞고도 델타 변이 확진 판정을 받았는데 이유가 뭘까요?
네, 이유가 뭐냐면 모더나나 화이자 같은 엠알엔에이 백신을 맞아야 되는데 얀센을 맞아서 그런 거예요. 여러분들, 얀센이나 아스트라제네카는 효과가 없다라는 겁니다. 모더나 혹은 화이자 이런 엠알엔에이 백신을 맞아야지만 변이 바이러스를 예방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요, 국내에서 정말 유일하게 딱 한 회사, 오늘의 히든 종목 딱 이 회사만 모더나 백신을 위탁 생산하는 엠알엔에이 공장 시스템을 다 갖춘 유일한 회사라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델타 변이가 퍼지면서 모더나, 화이자 같은 엠알엔에이 백신 수요가 폭증하고 있는데 오늘의 히든 종목 같은 회사, 독점적으로 국내 생산과 보급을 담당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수요가 늘어나는데 딱 한 회사밖에 그걸 못 해준다? 그럼 당연히 주가는 폭발적으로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자, 오늘의 히든 종목 땡땡 지역 공장에서요, 엠알엔에이 백신 완제품 생산이 유일하게, 국내 유일하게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그리고요, 앞으로 이 땡땡 지역 공장에 대한 대규모 투자도 지금 순차적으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왜 더 투자를 할까요? 그냥 해외 백신을 위탁 생산하는 거에서 만족을 할 게 아니라 국내에서 직접 백신을 생산하기 위한 전략을 세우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 만약 국내에서 직접 엠알엔에이 백신을 오늘의 히든 종목이 생산할 수 있게 된다면 정말 주가 천 퍼센트 상승하는 건 그냥 문제도 아닌 거예요. 너무나 당연한 겁니다. 자, 그리고 또 정상회담, 한미 정상회담에서 정부가 국내에서 엠알엔에이 백신 생산이 가능하도록 하겠다라고 발표를 했는데 오늘의 히든 종목 이와 관련해서 가장 크게 수혜를 받을 거란 얘기입니다. 최소 오백 퍼센트 상승 예약입니다. 여러분들, 유월 삼십일 바로 내일 그 공장이요, 준공이 완료가 되고요. 모더나 백신이 칠월 달부터 본격적으로 생산에 들어가는데 세력들이 가만히 있겠습니까? 돈 버는 냄새를 귀신같이 알아채는 게 바로 세력이에요. 미리미리 지금 매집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아니, 그냥 우리도 같이 매수하시면 됩니다. 세력들이 매집할 때 나도 같이 매수하는 게 최적의 전략이라는 거예요. 자, 칠월 달부터 우리에게 정말 큰 수익을 가져다 줄 수 있는 황금 종목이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저 솔직히 말해서 태어나서 진짜 이런 제약바이오 종목은 처음 봅니다. 상위 영 점 일 퍼센트 그야말로 황금 바이오예요. 돈 많이 벌고 싶으시죠? 여러분들, 제가 방법 알려드릴게요. 지금 바로 아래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면 종목 이름, 매수가, 매도가 특별히 정말 다 무료로 공개해 드릴 겁니다. 여러분들이 하실 일은 뭘까요? 그냥 간단하게 문자만 남겨주시는 겁니다.